일인데 다들 그냥 일하고 있어요. 은혜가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 여기 우리가 하나님으로 피난처 삼는 한 해가 되기 위해서 여기 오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왔으니까 웃어요, 웃어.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제목이 여호와로 피난처를 삼는 한 해가 되자. 오늘 본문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고 지존자고 내가 그래서 거기를 거처로 삼았더니 내게 화가 미치지 않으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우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봤더니 천사들을 통해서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고 또 천사들이 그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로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라고 천사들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소극적으로 피하기만 해라 그런 게 아니에요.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우리가 발로 밟을 수 있는 은혜도 주신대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냐? 내가 건져주시게.
아멘.
하나님을 네가 아냐? 하나님이 높여주시게.
아멘.
내가 간구하면 응답하고 내가 환난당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영화롭게 하신다. 건지시고. 아멘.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피난처 삼은 사람 어떻게 되느냐? 장수의 비결도 주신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장수도 하게 하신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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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님들 내숭이 뭐냐면 장수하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그러면 목사 앞에서 아멘 안 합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아이, 뭘 오래 살아서 뭐해요. 속으로는 어때요? 겁나게 오래 살고 싶으면서. 안 그래요? 여러분, 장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만족하게 하시고 구원을 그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시작되었죠. 하나님 어떻게 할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고민도 되고 걱정도 되는 이천이십삼 년이 열렸습니다. 그렇다고 한 해가 시작되었는데 고민하고 걱정한다고 인생길이 해결됩니까? 안 돼요.
어떻게 하면 한 해를 걱정과 근심이 없이 살아갈까 생각하다가 그 대답을 찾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호와로 피난처를 삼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괴롭게 하는 마귀 권세를 이기는 능력도 주시고 내가 간구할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며 환난 당할 때 건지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며 우리에게 장수의 축복과 구원의 기쁨을 보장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 여호와로 피난처를 삼는 한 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이 말씀의 구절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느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은 누가 피난처이십니까? 농협이 피난처이세요? 우체국이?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이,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이 여러분의 지존자입니까? 누구의 말을 듣고 사십니까? 남편의 말을 다 들고 삽니까? 부인의 말을 들고 삽니까? 여러분의 피존자, 여러분의 피난처는, 지존자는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거처로 삼고 살아요. 반드시 여호와로 피난처로 삼지 않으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보살핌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았다는 것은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로 보호소가 되고 하나님이 희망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은 도대체 무엇으로 피난처를 삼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보호소, 여러분이 신뢰하는 분, 여러분이 희망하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 일 절에 보면 그늘이 되셨다고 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예요. 그늘이라고 했어요. 그늘, 그늘 삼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호의 수단으로 은신처의 장소로 삼았다는 겁니다. 거기가 바로 지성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기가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여기 피난처 교회입니다.
아멘.
이 본문의 그늘 피난처는 하나님과 그만큼 깊고 교제를 나누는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로 피난처를 자신만 삼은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말씀에 보니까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다는 거예요. 나만 그렇게 삼은 게 아니라 너도 그렇게 삶을 살고 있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지존자로 너의 은신처를 삼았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거처로 삼았다는 거예요. 은신처, 거처, 주거지, 은신처. 이것도요, 앞으로 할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앞으로 이렇게 삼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가 아니에요. 삼았다, 삼았다. 아멘.
아멘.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지존자로 이미 거처로 삼았어. 그럼 어떻게 사셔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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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사셔야 돼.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러분의 방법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으로 거처를 삼았으니까 지존자로 거처를 삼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말씀이 십 절부터 십삼 절에 나오는데 가장 먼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네가 그렇게 사느냐? 그러면 내게 화가 미치지 못하게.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 예수 못 믿는 줄 아세요? 왜 못 믿어요? 교회 다니면 뒤집어질게. 교회 다니면 자기의 아버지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우리 집에 와가지고 홀라당 뒤집을까 봐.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를 뒤집을까 봐. 조상신이 있어가지고 우리를 뒤집을까 봐. 여러분, 그게 아버지예요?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잘 되는 꼴을 보면서 자기가 조상인데 뒤집는 그런 조상이 어디 있어요? 내 할아버지가 여러분 나에게 화를 갖다 주면서 뒤집는다고요? 여러분, 그런 조상을 왜 섬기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가 미칠까봐 예수 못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 안 믿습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는 화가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해로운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도 짓지 않습니다. 자, 보십시오. 미치지 못하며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건 약속입니다. 약속. 아멘.
아멘.
이건 보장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보장해 주셔서 미치지 못하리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니 화를 벗어나는 대상에서 바로 우리가 그 화를 벗어나는 대상입니다. 또 보십시오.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여러분의 가정을 누가 지켜주셔야 돼요?
누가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화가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한다.
아멘.
강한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로 쓰여 있습니다. 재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결코 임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내 장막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도 내 가정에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실 거예요.
아멘.
목사님, 그 말에 약간 손들고 할 말이 있는데요. 예수 믿는데 그러면 왜 코로나 걸려요? 뭐라 그래요? 아니, 예수 믿는데 왜 가끔 가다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에? 집에서 일 잘하다가 이게 넘어져가지고 손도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요양원 가가 있다가 한 몇 개월 있다가 돌아가시게 왜 그래요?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다고 하니까 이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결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가 당하는 화가, 재앙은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고 잠시 잠깐 육적인 연약함으로 인하여 범죄한 잘못에서 징계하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축복과 은혜의 길로 이끄는 하나님의 통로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코로나 걸릴 수 있어요. 여러분, 저도 걸릴 수 있고 여러분도 걸릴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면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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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떤 분은 눈 감고 아멘도 못해가지고 이따가 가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밥 먹을 때 얘기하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를 통하여 지켜주신다.
아멘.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몇 명이에요? 천사들을, 들을이요, 들을. 몇 명이에요? 한 명? 두 명? 들을? 그러면 두 명, 두 천사 이렇게 써놨을 텐데 뭐라고 써놨어요 여기에? 들을 이라고 써놨어요. 들을은 뭐예요? 많은, 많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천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데 지키는 역할을 하는데 천사들을 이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 된 저와 여러분들을 다수의 천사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어떻게 하시라고? 지키라고. 할렐루야!
아멘.
결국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명령한 목적이 있는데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킨다.
아멘.
여러분, 여기 모든 길은 어디일까요? 다니는 길.
또 무슨 길일까요? 인생의 길. 하나님 우리가 집안에 있든지 집 밖에 있든지 또는 삶의 여정 가운데 삶의 형편을 살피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때로는 길 가다가 무슨 큰일 나잖아요. 나요 안 나요?
나요.
나요 안 나요? 근데 여러분 바깥에서 더 많이 다쳐요? 안에서 더 많이 다쳐요? 노인이 되면 여러분 바깥에서 많이 다쳐요? 안에서 많이 다쳐요?
안에서 안에서.
밖에서? 안에서 넘어져가지고 어떻게 했대요? 여기 부러졌대요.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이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찢어졌대요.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길에서 보호해 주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자, 우리 아버지 보니까요, 나이 드시니까 다리 수술하고 팔십쯤 넘으시니까 요만한 돌부리에 걸리기만 해도 넘어져. 픽. 집에서요 문지방 넘다가도요 척. 이게 여러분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때는 몰라. 장로님도 지금은 괜찮으셔. 팔십 대 되잖아요? 그러면요 이게 웃겨요. 가만히 있다가도 멀쩡한데 머리가 띠 돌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넘어져. 넘어지는데 어디 먼저 넘어져요? 꼭 이상한 쪽으로 그냥 팔이 먼저 넘어진다든지 다리가 이렇게 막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넘어져도 어디에 넘어져요? 어디에 넘어져요? 이불에 넘어져. 넘어져도 어디에 넘어져요? 침대에 넘어져. 넘어져도 어디에 넘어져요? 아들 위에 넘어져. 안 다쳐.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걸려 넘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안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생에서 실패하지 않게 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누구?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처로 삼은 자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십일 절 마찬가지예요. 어려움과 고통을 겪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런 시련이 와도 이로 인하여 파멸되거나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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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요 이런 은혜가 있어요.
아멘.
새로운 방언을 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또 뭐라고 써있죠? 귀신을 몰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 잘 섬기면 피난처로 삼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자와 뱀을 발로 누른다고 했어요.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이 땅에 악의 세력을 진멸하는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 본문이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야 할 적극적인 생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지 않는 게 아니라 보호함을 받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마귀 권세를 누르며 밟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사 절을 뚜렷하게 한번 쳐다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하셨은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아멘.
여러분 뚜렷하게 보세요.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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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거예요. 사랑한즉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단어냐면 둘이 결합하다, 접착하다, 연연하다, 매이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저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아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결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집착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연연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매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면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건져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건지신다는 건 뭐예요? 공경에 처한 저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구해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게요 단호한 뜻입니다. 하나님이 불변하시는 단호한 의지이고 하나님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데 변함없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한 번이 아니에요. 두 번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건져주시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그렇게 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또 보니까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고 했어요. 여기서 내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하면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 있어요? 아니, 목사가 밀접해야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 부부 사이가 밀접해야 뭐가 나와요? 아들도 나오고 딸도 나와. 아멘?
아멘.
그 밀접이지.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단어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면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아멘.
기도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찬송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아멘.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다음에 보니까 하나님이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데 사실 이게요, 꼭 전제가 따라요.
아멘.
무슨 전제가 따르냐면 죄악을 품지 않는 기도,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하는 기도, 자기의 정욕을 위하여 간구하는 기도, 이 기도는 들어주지 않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 어떤 기도를 들어주세요? 죄악을 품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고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살고자 애쓰는 자에게 하나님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신다고 했어요. 먼저 하나님은 환난을 당하는 자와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뜻이고 건져주신다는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뜻이에요. 환난 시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구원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건져주신 후에 저와 여러분을 영화롭게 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여러분, 여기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은 새로운 힘과 용기를 가지고 내 일을 바라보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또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피난처를 삼는 자로 장수하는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장수하고 싶으시죠?
아멘.
그럼 말씀대로 사세요.
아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지상에서 오래도록 강건하게 사는 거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내세에서 영원토록 복락을 누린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수의 복은요, 만족하게 된다고 했어요. 분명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뭐라고 그래요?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다. 여러분을 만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등 따스고 배부르면 만족해요? 안 만족해요?
만족해요.
만족해요? 안 만족해요? 먹을 거 잔뜩 먹었어. 네? 맛있는 거 잔뜩 먹었는데 저기 보니까 저쪽 옆에 보니까 더 맛있는 거 있어. 그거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배가 터질 만큼 채워져서 행복하게 누리는 상태가 바로 이 상태예요.
아멘?
아멘.
더 이상 배불러서 행복해서 다른 걸 원하지 않아. 너무 좋은 상태. 이게 바로 그를 만족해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장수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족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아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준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은 사람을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여러분 꼭 그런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현실에서 직면한 갖가지 고난에서부터 벗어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현재에서 주신 구원뿐 아니라 내세의 구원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하나님의 피난처로 삼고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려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백.